마이스터 중고 입양 후 풍구 1열, 2열 시공 중에서 1열을 이렇게 교체 진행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마감은 이렇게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마감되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순정 테드라고 안쪽 까지 했습니다. 사용자 설정으로 들어가면 이렇게 색깔이 뜨죠. 여기서는 원하는 색상 이렇게 변색이 나타나기 위해서는 이 컬러 채널이 좀 많으면 많을수록 색상이 2열도 한번 같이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2열 넘어갈게요. 레드로 해서 이렇게 하고 이렇게 뒤쪽이 더 어두우니까 아무래도 더 밝아 보이는 것 같아요. 이렇게 보라색, 이렇게, 그쵸? 남색에서 보라색으로 이렇게 한번 또 이렇게. 역시 뒤쪽이 더 어두우니까 색상이 더 밝게 보여요. 이렇게.